오는데 오는데 오죠 오죠. 한탕님 오죠 지금. 자, 모범어 시장 치고받고 있는 쇼우님. 이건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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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흑펀님 여기요 여기 흑펀님까지 오고 있어요. 팔용사 치고받고 있죠 흑펀님. 있죠. 보이전님 한탕이 거기 한탕님. 플루님 노리고요. 아, 여기서 붙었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빈센트린 투턴 상황이에요. 플루님 플루님 흑펀님 노리고 팔용사 노리죠. 여기서 팔용사 모범 어 시장 치고받고 있는 셔우님 노리고요. 흑펀님 역시 팔용사 노리고. 음, 이쪽에 어셈인데 자체월도 돼 있어요. 셔우님도. 이쪽에 이설님. 음, 힐이죠. 힐, 힐. 누구 누구 누구. 아, 여기 보라들 보라고. 어셈 들어갔죠. 플루님 힐 지원하고 있고, 좌측 좌측 한탕님 빠지는데 빠지고요. 약간 우측 우측 쪽 빠지는데 여기 있죠. 자, 파울이고요. 영웅 얼터 지금 들어가 있어요. 한탕님도. 자, 플루님 노리죠. 외외님도 없고요. 좌측 좌측에 지금 셔우님. 아, 여기서 파콜. 음, 일단은 이제 파콜 선택했고요. 강남혈. 빈세텔이 뭐 미른 모양인데 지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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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라문을 저도 탈 수가 없죠? 여기 없어요, 없어. 이 주제 파악을 못하고 지금 라문 있는 대로 이제 어슬렁거렸는데 지금 이렇게 시간을 허비할 때가 아니에요. 이거는 지금 달, 여기를 달려서 끼지만 않으면 되는데, 그렇지. 여기서 응, 안 끼고 안 끼고 내려가나요? 아니, 이거 렉인데. 아, 이거 큰일이죠. 계속 내려가나요? 아니, 이거 이것이 렉이 풀렸고. 자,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여긴가요? 저긴가요? 여긴가요? 아, 이쪽이든가? 이쪽? 아래? 여기? 음, 뭐 여기 같은데 맞아요. 여기죠? 여기 같아요. 제가 그동안 파악해둔 헬바 지형 요걸 좀 참고하면 이쪽에서 열로 건너가지고 물을 건너가지고 여기 음, 여기로 건너서 저기 뭐 선장처럼 서있는 나무를 통과해야죠. 헬바, 어, 여기 여기 아이 맞아요 맞아 지금. 자, 얼른 변신 풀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지금 여기서 이제 교전이 지금 저기 벌어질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느리죠? 아이, 오아시스의 기운 이런 게 지금 아이 이속 감소가 걸렸는데 왜 이렇게 저한테 이런 시련이 닥치죠? 오십 퍼센트 이속, 이속이 감소됐어요. 자, 자 여기 카인님, 외외님 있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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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쪽이 나타날 것 같은데 아, 아닌가요? 어? 아닌데? 어?
어디 갔죠, 이분들? 없는데? 아, 여기 있죠? 없는 게 아니에요. 여기 있어요. 지금 키코님 여기 있고. 자, 여기, 여기 지금 예, 한탕님 저쪽에 있고. 자, 여기 지금 교전 직전인데. 진경로에 지금 거추장스럽게 지금 있는 몹들을 지금 정리하면서 전진, 전진할 것 같은데. 아니, 전진을 안 하나요? 이상한데? 응. 응, 여기, 여기, 여기 왔죠, 왔죠, 왔죠. 먼저 왔네, 한탕님. 자, 크게 한탕, 쇼님 노리고요. 일단 파팀 저까지는 손들어. 한탕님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에이, 이거는 지금. 아, 그럼 나머지 파티는 어떻게 되는 거죠? 어, 나머지 파티들, 이거는 지금 없네? 응. 아, 이거 철수 같은데? 아, 이거는 철수네요. 지금 이제 빈센트혈 파티. 해산 같아요. 어. 마지막 해산 전에 이제 혼자 한탕님 좀 치고. 그죠? 어.